목포 당일치기 여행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또가렐라입니다. 에스알티 기차 타고 목포 당일여행 다녀왔는데요. 편도 성인 기준 평택 지제역 목포간역 운임 가격은 삼만 팔천팔백 원입니다. 일곱 시 삼십 분 출발하는 아침 기차 이용해서 아홉 시 삼십 분쯤 목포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나가는 거네. 올라가지 않아도.
여기 택시 타는 데로 가야지. 연선이 어디 있어?
돌집 걸어가는 거 아니야?
걸어가는 거야? 거기?
여기 앞이라는데? 내비게이션 찍어봐. 돌, 돌집?
목포역에서 가까운 아침 백반 먹기 위해 돌집 찾아갔습니다.
돌집이라는데?
열 시쯤이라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것은 큰 착각. 약 사십 분쯤 기다린 후 식사 가능했습니다. 갈치조림 백반, 바지락 백반, 조기찌개 백반 등이 있더라고요. 건너편에 있는 백성식당도 웨이팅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앞접시 여기
기본 찬이 나오고 반찬 리필이 가능했습니다.
아니, 갈치는 이쪽에다 놔주시고요.
먹다가 모자르면 들고 이모님께 드리면 바로 리필 가능했어요.
저기 쟁반에 놔둬야 되는데 저기 놔둘까요?
갈치조림 백반과 김치찜 백반 주문했습니다.
쟁반 위에 놔둘까요? 여기다 둘까요? 네.
아침 식사로 든든한 백반 너무 좋았습니다. 일행 모두 만족했어요. 식사 후 간식 먹으러 이동했습니다. 목포 구시내가 크지 않아서 충분히 도보로 이동 가능해요.
아, 여기가 본격적이네, 뭔가.
씨엘비 베이커리 먼저 방문해서 빵 조금 구매했고요. 지역 베이커리답게 여러 가지 옛날 스타일 빵들이 있었습니다. 빵들은 구매해서 여행 다음날 아침으로 먹었는데 가성비 좋았습니다. 가장 유명한 새우 바게트와 바디감의 압도당한 맘모스빵 구매했습니다.
아니, 어디, 어디 갔지? 여기 없는데?
코롱 제과점도 들려서 빵 구경하고 치아바타와 바게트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목포 전통 간식인 쑥굴레 먹으러 이동했는데요.
어, 그러네. 엄청 많네.
어, 이 인 하나 포장인가요?
아, 수쿨레 일이 육천 원이네, 하나에.
이거 해서 이거 하나랑.
어.
이 인 하나 포장하고요. 커피 한 잔.
몽담.
아니요.
먹으면 맛볼 거야.
단팥죽도 함께 팔고 있어서 함께 주문했는데 이날 비가 와서 딱이었어요. 달콤한 쑥굴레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점심은 쑥굴레집에서 멀지 않은 태동식당을 이용했는데요.
더 늘었어?
점심은 중간 선택했어요. 웨이팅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아, 나는 옆집 간판 정도까지 서 있었거든.
우와.
중간 보통 그리고 곱빼기 주문하고 덴뿌라 주문했습니다.
중간, 중간, 보통 중간 곱빼기.
옛날 스타일 고기튀김엔 덴뿌라 너무 맛있었어요. 덴뿌라 찐입니다.
맛있는데?
아니,
어떤 거로 시킬까요?
저 맥주 아무거나 먹어도 돼요.
어, 하나 더 더 짬뽕. 원래 원래 짜장면에 계란 넣어.
중간도 야채 다져서 나오는데 면도 얇고 맛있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이게 계란 넣고 안 넣고가 또 사람이 일해야 되잖아. 돈도 들고
무엇보다 가격이 팔천 원으로 혜자스럽더라고요.
야, 너 이거 한 그릇 다 먹겠다.
맛있어? 그 정도야?
음, 어때요? 완전 맛있어. 한 그릇 다 먹겠다. 맞지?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니, 완전 그냥 짜장면 맛이잖아. 아니라고? 이게 짬뽕을 하나 더 주셔.
저 뒤에 사장님 계신다.
콩물도 구매해야죠. 유달산 콩물 구매했습니다.
아, 차가.
목포 해상 케이블카 타고 저녁 먹기 전에 배 꺼트리기로 했는데요.
하나에 이만 칠천 오백 원이야?
비가 약간 오는 날씨에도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
아.
여기 앉을래? 아니야, 아니야, 여기, 그러니까
세 명, 세 명 타, 언니. 어, 그래, 내가 일로 갈게.
옆에 봐, 오빠 옆에.
어, 좋아.
아빠 무섭.
야, 이거 안, 뭐?
아빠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오빠 고소공포증 있어?
무섭겠다.
오, 바다 있다, 뒤에.
저쪽이 바다 있는데?
저기 저 바다인데?
어, 저기도 보이는구나.
아, 여기 다 바다구나.
무섭다, 근데.
오, 산에 올라간다.
누가 그랬어? 내가 아까 블로그를 막 검색했는데 바람 부는 날 안내를 한대. 흔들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근데 그 안내가 더 무섭대.
그리고 자리도 잘 앉아야겠다. 이거 기우네. 가운데 잘 앉아야겠다.
기분 탓이야.
근데 우리 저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거야?
케이블카 안에서 바라보는 목포 시내도 매우 아름답고 이색적이었어요. 그리고 케이블카 노선이 매우 길어서 표값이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비슷한 건가?
크네, 목포 맞지? 우리 거기서만 왔다 갔다.
아, 나 자, 여기 자리 좋다. 자리 좋은데 무서워.
이따가 올 때는 이제 우리가 북쪽에서 이렇게 남쪽에서.
어, 간다.
우와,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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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긴장했어, 긴장했어.
시작할 때는 무섭잖아.
어, 울렁거린다. 아, 울렁거린다. 아유.
지금은 왜 핑크 저 색깔로 이렇게 하지? 와, 예쁘다. 지금.
케이블카 종점에서 잠시 경치 감상하고 돌아왔습니다.
저녁으로 선택한 메뉴는 바로 목포 낙지. 택시기사님의 강력 추천으로 선택했습니다.
오빠 잠깐 우산만 잠깐 들어줘. 낙지만 찍.
뻘에서 잡는 낙지는 낚시로 잡는 낙지보다 훨씬 부드럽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날 조업이 좋지 않아서 연포탕 주문은 불가했고요. 낙지 소고기 탕탕이와 낙지 볶음 주문해서 식사했습니다.
저 고등어 되게
너 안 먹어?
확실히 부드러웠어요.
아프지 않아?
응, 좀 그렇지. 얼마나 맛있게요. 얘네가 지금 비벼주는 거야, 양념을. 음, 맛있게 비벼줍니다.
<laughs> 자동 시스템이래. 그래서 자동 시스템.
알아서, 알아서 비벼주는.
맛있게 비벼주는 시스템.
연수 안 먹는데?
연수 안 먹어?
연수 안 먹어? 낙지 안 먹어?
이게 얼마지? 칠만 원? 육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육만 원.
아, 이거 중짜야?
얘 중짜 시키지 않았어?
어, 육만 원, 육만 원.
육만 원.
먹어보자.
어, 이게 술을 잔뜩 따라야 돼. 이게 술을 잔뜩 깔고 김 싸서 먹으라니까.
김을 싸서 김치랑 먹으래.
김 싸서 김치야?
네, 김치.
응.
갓김치를 넣어도 되나?
그렇겠지?
뭐, 뭐, 어때? 뭐, 좀 먹을래?
찍어줘봐.
응.
어.
조금만 줘.
야, 이거를 이렇게
반만 줘.
잠깐만.
어, 반만 줘. 됐어.
먹어봐.
Thank you.
괜찮아.
맛있겠지?
음. 어, 냄새.
냄새가, 냄새가 맛있다.
목포 여행 경비 함께 보시죠.
와, 낙지 진짜.
또가렐라의 목포 당일치기 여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